서울 강남역 근처의 아늑한 카페. 민서는 창가에 앉아 커피를 홀짝이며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렸다. 그녀의 긴 머리카락은 햇빛에 반사되어 반짝였고 눈빛에는 어딘가 잡히지 않는 갈망이 스며 있었다. 카페 문이 열리며 종혁이 들어왔다. 그는 민서와 같은 대학교 동아리에서 만난 지 1년 남짓 된 사이였다. 민서의 밝은 미소와 따뜻한 말투에 끌려 종혁은 자주 그녀와 시간을 보냈다. 민서야, 오늘 좀 예쁘네. 종혁이 장난스럽게 말하며 맞은편에 앉았다. 오, 갑자기 뭐야? 민서가 웃으며 그의 팔을 가볍게 툭 쳤다. 그녀의 손길은 자연스러웠고 종혁은 그 작은 접촉에 묘한 설렘을 느꼈다. 민서와 종혁은 가끔 손을 잡거나 어깨를 기대는 등 가벼운 스킨십을 나누는 사이였다. 동아리 모임 후 늦은 밤, 민서가 종혁의 어깨에 기대며 너랑 있으면 편해라고 속삭이거나 종혁이 민서의 손을 잡고 추우니까 손 따뜻하게 해줘라며 웃는 순간들이 있었다. 하지만 둘은 사귀는 사이는 아니었다. 민서는 늘 우리 그냥 이대로가 좋아라며 선을 그었다. 동아리 모임에서 민서가 다른 남자 회원과 웃으며 대화하는 모습을 종혁이 보았다. 민서는 그 남자의 팔을 툭 치며 농담을 주고받았고 마치 세상에 둘만 있는 듯 보였다. 종혁은 가슴이 묘하게 욱신거렸다. 모임이 끝난 뒤 그는 민서에게 조심스럽게 물었다. 민서야, 너 저번에 말한 그 남자 좀 가까워 보이던데? 민서의 눈이 순간 날카로워졌다. 뭐야, 종혁이 질투하는 거야? 그녀는 웃으며 그의 손을 잡았다가 놓았다. 그냥 친구야. 너도 다른 애들이랑 잘 지내잖아. 나 예를 들어. 저번에 은지랑 웃으면서 얘기할 때 나 진짜 기분 이상했어. 종혁은 당황했다. 민서가 이렇게 예민하게 반응할 줄 몰랐다. 아니, 그냥 궁금해서 물어본 거야. 그날 밤 민서에게서 메시지가 왔다. 종혁아, 내가 좀 오버했나? 미안. 너 진짜 소중한데? 근데 우리 그냥 이렇게 가볍게 지내는 거 좋잖아. 종혁은 그 메시지를 읽으며 혼란스러웠다. 민서는 그를 붙잡으면서도 정작 더 깊은 관계로는 들어오지 않았다. 시간이 지나며 종혁은 민서의 행동 패턴을 눈치챘다. 민서는 주변 사람들에게 애정 어린 관심을 퍼부었다. 남자든 여자든 그녀는 그들의 시선을 끌고 싶어 했다.
동아리 여자 후배가 종혁과 가깝게 지내자 민서는 갑자기 그 후배를 비판하며 메시지를 보냈다. 쟤 왜 자꾸 너 옆에 붙어 다니는 거지? 좀 이상하지 않아? 그런데도 종혁이 민서에게 우리 진지하게 만날까? 라고 물으면 그녀는 웃으며 말을 돌렸다. 종혁아, 사귀는 건 좀 무겁잖아. 우리 이렇게 가끔 손잡고 같이 웃는 거면 충분하지 않아. 그러면서도 민서는 종혁이 연락을 뜸하게 하면 불안한 듯 연이어 메시지를 보냈다. 어느 날 민서가 종혁과 공원에서 산책하며 그의 팔짱을 꼈다. 종혁아, 나 오늘 진짜 행복해. 그녀의 목소리는 부드러웠고 종혁은 그녀의 체온에 마음이 따뜻해졌다. 하지만 그날 밤 민서가 다른 남자와 카페에서 웃으며 있는 사진을 SNS에서 보고 종혁은 혼란스러웠다. 민서의 친구 하영이 종혁에게 조용히 말했다. 민서, 사실 좀 복잡한 애야. 어렸을 때부터 사랑받는 걸 너무 갈구했어. 부모님이 민서한테 별로 신경 안 썼거든. 그래서 사람들 관심 없으면 불안해해. 근데 진짜 누군가를 깊이 좋아하면 자기가 상처받을까 봐 피하는 거야. 종혁은 하영의 말을 곱씹었다. 민서가 그와 가벼운 스킨십을 나누며 가까워지려 하면서도 정작 마음을 열지 않는 이유가 어렴풋이 이해됐다. 그녀는 사람들의 사랑을 갈구했지만 그 사랑을 온전히 받아들일 용기는 없었다. 어느 날 동아리 파티에서 민서가 다른 남자와 지나치게 가까운 스킨십을 보이는 모습을 보고 종혁은 참지 못했다. 민서야, 너 대체 왜 이래? 나한테는 이렇게 다정하게 굴면서 왜 다른 사람한테도 똑같이 하는 거야? 민서는 당황한 듯 눈을 동그랗게 떴다. 종혁아, 나 그냥 사람들하고 잘 지내고 싶은 거야? 나쁜 의도 없어. 종혁은 민서와의 관계를 정리하기로 했다. 그는 그녀를 카페에서 만나 솔직하게 말했다. 민서야, 나 너 진짜 좋아했어. 손잡고 같이 웃고 너랑 있는 시간 다 좋았어. 근데 너 지금 나한테도 너 자신한테도 솔직하지 않은 것 같아. 나 더 이상 이렇게 못해. 민서는 고개를 숙였다. 미안해, 종혁아. 나도 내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 나 애정결핍인가 봐. 그녀의 손이 종혁의 손을 잡으려 했지만 종혁은 손을 뿌리쳤다. 민서야, 결정해. 나만 좋아하고 관계를 가질 건지, 그렇지 않고 다른 남자들 모두와 관계를 맺을지. 둘 다는 없어. 만약 다른 남자들과의 관계를 포기하지 못하면 너한테 더 이상 사랑을 줄 수 없어. 민서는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끄덕였다. 종혁은 카페를 나서며 뒤를 돌아보지 않았다. 민서는 창밖을 바라보며 혼잣말을 했다.
나 진짜 어떻게 해야 할까?